안녕하세요. 하찮은 인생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동생 포라입니다.
저번에 저희가 먼저 녹화를 했는데 역시 초보라 <laughs> 완전히 망쳤어요.
저희 한 테이크 세 번째 되나요?
더 되는 것 같은데 NG만 계속 찍다가 새 마음 새 기분으로 다시 찍기로 했습니다. 여러분은 모르시겠지만
오늘은 저희가 몇 번째 테이크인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첫 번째라고 하고 오늘은 어떤 컨텐츠죠?
첫 번째라고 하고, 처음으로 포라하고 같이 만난 거니까 오늘은 차 한잔 마시면서 홍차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앞에 놓아진 게 다 홍차인가요?
네, 홍차예요. 기본적인 홍차들도 여러 가지 있지만 저는 하찮은 입맛을 가지고 있는지라 <laughs> 제 좀 어린이 입맛이에요. 달짝지근한 걸 좋아해서 쌉싸름한 걸 잘 못 먹어요. 근데 차가 좀 쌉싸름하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홍차 시작할 때 밀크티로 시작을 했어요. 우유도 넣고 설탕도 듬뿍 넣어서 달달하게 먹기 때문에 저한테는 그게 딱 맞더라고요.
제 취향인데요?
그죠? 우리가 취향도 또 잘 맞아요. 그래서 오늘 여기 늘어져 있는 홍차 중에 밀크티 만들어 먹으면 좋을 만한 달짝지근한 향이 있는 홍차도 있고, 사실은 제가 오늘 홍차 시럽도 소개를 해드릴 건데, 시럽은 차이티라고 향신료가 좀 많이 들어간 홍차가 있어요. 그걸 이용해서 시럽도 만들어서 밀크티도 해먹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컨텐츠는 저희가 홍차를 한번 우려서 다음 시간에는 홍차 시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뭐 요알못들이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홍차를 한번 마셔볼 건데요. 이렇게 늘어놓긴 많이 늘어났는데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그때는 신나게 사서 모았는데 포라는 알겠지만 제가 건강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아파서 한동안 홍차도 멀리하고 살기 위해서 <laughs> 좀 애를 쓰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다 넘었어요. 이거는 세 발의 피입니다. 목욕통으로 들어간 홍차가 되게 많아요. 제가 겨울이 가기 전에 <laughs> 전부 목욕통에서 쓰려고 목욕할 때 많이 담가서 썼거든요. 근데 좋더라고요.
좋아요.
물론 걔네들만으로 향은 좀 약해요. 엄청 많이 넣어도 욕조 안에서 향기를 풍기기란 좀 힘들어서 목욕제하고 같이 섞어서 쓰는데 홍차로 우려보니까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냥 버리려니까 피 같은 돈을 주고 다 산 건데 너무 아까웠거든요. 근데 어쨌건 제 몸에 양보하는 거니까 <laughs> 피부에 양보해보니까 뭐 그 나름대로 덜 아깝더라고요.
스킨푸드의 광고 같네요.
광고는 아주 훌륭한 카피라고 생각합니다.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네, 제가 요즘에 건강상의 이유로 입맛도 좀 없어서 먹는 거에 식탐을 좀 버렸습니다. 그랬더니 피부에 양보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 같아요.
네, 여러분도 피부에 한번 양보를 해보세요.
좀 간당간당한다 그럴 때는 시럽을 만들어 드시고, 시간이 아직 지나지 않은 거는 열심히 우려서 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홍차를 한번 마셔볼까요?
앞에 놓아둔 게 다 유통기간이 넘었습니다. <laughs> 근데 딱 요 아이가 유통기한이 아직 안 넘었어요. 이게 어디 가서 사왔죠? 제가? 영국에 갔을 때 산 것 같은데 프랑스에서 샀나? 근데 그때는 제가 쿠스미티가 이렇게 맛있는 티인지도 모르고 저는 안 샀습니다. 근데 같이 간 친구가 선물한다고 여러 개를 사더라고요. 저도 선물용으로 다른 티를 사긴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쁜 거예요. 제 거가 아니니까. 그래서 약간의 부러운 눈빛으로 쳐다봤는지 친구가 하나 주더라고요. <laughs> 근데 먼저 고르라 그래서 좀 노란색을 좋아해서 노란색 티로 골랐는데 향도 좋고 맛도 괜찮습니다. 어쩔 수 없이 유통기한이 남아있기 때문에 <laughs> 이 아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해보자.
자, 이게 우리가 오늘 마실 쿠스미티입니다.
향 맡아봐도 돼요?
일단 우리가 먹을 만큼. 자, 향 맡아보세요.
과일 향이 일단 제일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파리라고 써있네요.
네.
파리이셨나봐요, 사신 게.
아, 그런가 봐요.
네.
<laughs> 그러네요. 파리에서 샀네요. 뜨거운 물입니다. 초보자이신 분들은 투명 티팟이 좋아요. 왜 그럴까요?
색감이 보여서인가요?
네, 수색이 우러나는 걸 봐서 아, 오늘은 그만 우리는 게 내 입맛에 맞겠다. 그 정도를 그냥 눈으로 파악하셔도 됩니다. 몇 번 드셔보시면 아, 요 정도에 먹는 게 좋겠다, 이게 보여요. 홍차의 그 골든타임이 있어서 모래시계를 두고 3분 기다리고 이러는데 3분은 좀 긴 것 같더라고요. 저한테는. 너무 진해서.
너무 진한가요?
네. 그래서 저는 제일 처음에 SUB에서 예뻐서 샀는데 정말 얘는 많이 썼어요.
이게 엄청 가벼워요, 여러분. 지금 이게 물 때문에 무거운 건데 수색 보이시나요?
근데 처음 사갖고 왔는데 너무 얇아서 아, 내가 곧 깨트리겠구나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얇은데도 굉장히 튼튼한 편인 것 같아요. 뭐 그만큼 제가 조심을 하긴 했어요. 물론 떨어뜨리면 깨지겠죠. 아무리 튼튼해도.
그쵸.
네, 근데 정말 보기에는 이렇게 손으로 툭 건드리면 깨질 것 같았어요. 제가 이 잔 <laughs> 좋아하거든요. 사실 홍차잔은 얘밖에 없어요. 홍차잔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나 봐요, 그동안. 물론 관심은 있었습니다. 아주 되게 비싼 거에 관심이 많아서 사지를 못했죠.
그쵸.
그리고 사실 얘는 카피 제품인데 이게 원래는 굉장히 비싼 데다 단종이 됐어요. 근데 제가 얘가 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맨날 벼룩방에 앉아가지고 기다렸어요, 나오기를. 근데 절대 안 나오더라고요.
벼룩방이요? 그릇방이 아니고 벼룩방?
그러니까 그릇 벼룩방. 그냥 갖고 있는 거 파는 거죠, 이제 중고로. 근데 중고라도 절대 싸지 않습니다. 근데 본품은 못 구하고 홍차잔은 하나 너무 갖고 싶은데 사실 갖고 싶은 홍차잔은 많습니다. 이 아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는데 우리나라에서 카피를 했나 봐요. 너무 비슷하긴 한데 물론 본품하고는 너무 다르죠. 일단 접시의 색깔이 다릅니다. <laughs>
어떻게 달라요?
이게 원래 거는 굉장히 오리지널은 진합니다. 진한 색인데 받고 넌 카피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싸지는 않았습니다. 이것도. 왜냐면 중국 카피는 아닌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 같은데 이게 쉐입이나 이런 것도 예쁘고 입에 닿았을 때 이따가 홍차 마셔보시면 아시겠지만 입술에 닿는 감촉도 되게 좋습니다. 두께며 이런 것들이. 수색이 먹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저도 진한 거는 못 먹어서
자, 요거는 tea strainer인데 이게 좀 많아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저렴이도 있고 이거는 스테인레스로 돼서 이중으로 짠 거라서 작은 입자도 잘 걸러주거든요. 일단 잔에다 넣고 이 잔이랑 안 어울리기는 하는데 기능이 아주 좋습니다.
더 잘 걸러주겠어요, 찻잎을.
네, 아주 가루 같은 거 빼고는 예쁘죠?
네.
케이스 색하고 되게 비슷하죠? 노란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우리니까 박하향 같은 게 더 나지 않나요? 약간 상콤한 향이 나죠. 레몬향 같은.
케이스에서는 과일 향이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홍차가 향도 좋고 맛도 살짝 달콤한 맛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 같은 초딩 입맛은 단맛이 부족하죠. 그래서 향을 즐기고 홍차로는, 그리고 티 푸드를 같이 먹습니다. 오늘 티 푸드는 포라가 준비했는데요. 처음 먹어보거든요.
저도요.
맛을 지금 모릅니다. 저희 둘 다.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맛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홍차 잔이 입구가 이렇게 넓은 이유가 있어요.
왜죠?
향을 즐기기 위해서입니다. 이게 넓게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향도 잘 퍼집니다.
여러분들에게 잔을 더 가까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데요? 오랜만에 마시지만 오랜만이라고 할 순 없군요. 저희가 일주일 전에 한번 찍었는데요. 그때도 맛있었습니다. 맛이 괜찮죠? 떫지도 않고 딱 요 정도 우리면 저희 입맛에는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MSG로 점철된 저는 역시 많이 필요합니다.
티푸드가 필요하신가요? <laughs> 자, 그럼 한번 이 티포드를 좀 먹어볼까요?
먹어볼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엄청 촉촉해요. 노브랜드 제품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아, 이게 노브랜드 제품입니까?
네.
초코가 묻어있고요. 카스테라보다는 쫀득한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렌지 필이 들어있는 것 같고, 어우, 촉촉하고 굉장히 달콤한데요? 그리고 퍽퍽하지가 않아요. 둘이 잘 어울리네요. 이것도 약간 레몬이나 이런 것처럼 상큼한 향이 나는 차인데 여기에 오렌지 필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맛이 굉장히 궁합이 좋네요.
정확합니다. 근데
근데 시럽을 많이 넣는지 빵이 되게 촉촉해요.
카스테라보다 촉촉하고
일단 포크가 들어갈 때도 되게 촉촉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근데 맛있네요, 생각보다. 이거 솔직히 맛이 별로 없을 줄 알았거든요.
저도 기대 안 했는데 정말 맛있네요.
그리고
노브랜드 제품을 제가 엄청 좋아해요. 자주 사러 가고.
거기 진짜 가격 대비 괜찮은 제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오늘 티푸드 잘 골랐는데요.
제가 한몫했네요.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밥을 많이 먹은 게 좀 한스럽습니다.
밥을 좀 덜 먹을 걸.
요즘에 위장이 덩치에 비해서 쪼그라들어가지고요. 많이 못 먹는 거 아시죠?
네.
근데 이건 진짜 맛있네요. 그리고 오렌지 필 많이 들었는데요.
생각보다 오렌지 향이 엄청 많이 나는 건 아닌데 생각보다.
향은 많이 안 나는데 입에 들어갔을 때 오렌지 맛이 나요.
그리고 이 초콜릿과의 조합이 정말 잘 어울려요.
사실 저는 단 거 좋아하는 거 치고 초콜릿은 그닥 좋아하지 않거든요. 근데 요 정도는 굉장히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양인 것 같습니다.
제가 초콜릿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그래서 노브랜드에 가면 꼭 초코로 만든 제품을 굉장히 많이 사 먹는데 한 10개 중에 8개가 제 입맛에도 달아서 못 먹을 정도였어요.
맞아요. 단 거 좋아한다고 무조건 달면 다 좋은 건 아닙니다. 고급진 단맛이 있고 딴티나는 단맛이 있죠.
초콜릿도 공장 맛 나는 초콜릿이 있어요?
<laughs> 저는 초콜릿도 한 조각 정도 먹으면 더 먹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되게 맛있는 초콜릿을 발견했어요.
아, 정말요?
예, 제가 사실은 당 떨어지면 안 되는 사람이라 초콜릿을 항상 준비를 해놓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쩔 때는 먹으면서도 아, 이건 진짜 약이구나 이러면서 먹을 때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먹을 때. 근데 친구가 선물로 돌리고 남은 거를 하나를 줬는데 그게 남았다고 남은 게 아닙니다. 가격이 깜짝 놀라게 비싸. 한 알에 3,000원인가? 그렇대요. 근데 저한테 준 게 6개인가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전부 다 다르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그 집에 가면 선물용으로 많이 나가는데 고를 수가 있어요. 선물 상자 안에 내가 원하는 맛을 골라서 디스플레이를 해서 팔더라고요. 저희가 나중에 그 초콜릿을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됩니다.
예, 제가 초콜릿 되게 까다로운 사람인데 제가 맛있다고 했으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아, 홍차 맛있네요, 오늘.
딱 알맞은 것 같아요. 오늘이 딱 좋아요.
인생 언니라고 하기에는 제가 좀 하찮은 게 많아서 일단 건강이 하찮고요. 홍차도 좋아는 하는데 지금 유통기한 지난 걸 빼고 나니 <laughs> 저거밖에 안 남아서 다시 홍차에 또 관심을 갖고 이제는 예전에 시작할 때보다는 맛을 좀 알게 됐으니까 정말 잘 골라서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홍차를 같이 좋아하던 네이버 친구가 있었거든요. 그 친구가 한번 교환을 하자 그래서 제가 그때 되게 여러 가지가 갖고 있는 게 있어서 그 친구랑 교환을 했는데 진짜 그 친구가 우리나라에서 없는 차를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직구를 그때 잘해가지고 제가 궁금했는데 못 먹어본 티들이 많아서 서로 교환을 했었거든요. 냉침을 해먹으면 끝내주는 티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티가 일본 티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 먹으면 안 되겠죠?
방사능 걱정하시나요?
네. <laughs> 제가 지금도 하찮은데 살아있는 동안에는 제 다리로 걸어다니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 사쿠란보인가? 이름만 봐도 딱 일본 거죠?
네.
근데 정말 예뻤거든요. 티도 빨간 무슨 열매, 사쿠란보라는 뭐 열매, 체리의 열매인데 어쩜 그렇게 빨갛게 잘 말렸는지 들어가 있고, 제가 2번 정도 먹을 양을 받았어요.
체리예요.
그 티를. 그랬는데 택배 박스를 열자마자 티 향이, 달콤한 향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향은 너무너무 달콤한데 너무 기분 좋은 달콤한 향이 나는 거예요. 그거를 처음에는 그냥 일반 티로 우려서 먹어봤어요. 향은 좋은데 맛은 또 그냥 밍밍했죠. 그랬는데 향을 맡아보니까 사이다 냉침이 해먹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남은 거 탈탈 털어서 사이다에다가 냉침을 했는데 무슨 맛이었냐면 달콤한 샴페인 맛이었어요.
어,
술 맛이 전혀 안 나는, 제가 블로그에 아마 올려놓은 게 있을 거예요. 은은하게 뽀글뽀글 올라오는 그런 스파클링 같은 와인 있잖아요. 너무너무 맛있었어요. 지금은 판다고 해도 일본 거라서 좀 찝찝하고 그래서 너무 아쉽습니다. 그런 걸 하나 다시 찾아야 될 텐데.
그러게요. 개인적으로 일본을 공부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죠? <laughs> 포라가 일본을 되게 좋아해서 여행도 맨날 일본만 갔어요.
네, 문화를 참 좋아합니다.
예, 그랬는데 요즘에 좋아한다는 말도 못하고 다니는 것 같습니다.
<laughs> 대놓고 말을 못하겠어요.
저도 일본 만화책을 좋아해서 많이 봤는데 저런 거 보면 좀 아쉽습니다. 일본 사람이 뭐 100명이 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으니까.
그쵸.
이거 티푸드로 집에 좀 상비해도 되겠는데요?
그 정도예요? 아우, 강추합니다. 강추, 강추.
여러분, 정말 맛없으면 맛없다고 저는 말하려고 했어요. <laughs> 포라가 사왔는데 우리는 협찬을 받은 게 아니니까 정직하게 말하자 라고 해서 맛없으면 실컷 까주겠어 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가격이 얼마라고요?
2,480원이었어요.
6개 들어있죠.
네.
빵집 망하겠는데? 이거 우리가 홍보합시다.
노브랜드 정말 칭찬합니다.
이거는 협찬을 바래서가 아니라 이 가격 대비 괜찮습니다. 제가 지금 많이 배가 부른데도 제법 먹었습니다. 차 한 잔 마실 때 이거 한 조각 정도만 먹으면 충분히 기분 좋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물리지 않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영국에 갔을 때 친구가 영국에 갔으면 그걸 꼭 먹어야 한다고 해서 티를 마시러 갔는데요. 이게 3단으로 이렇게 단 게 나왔어요.
네.
근데 둘이 다 못 먹겠더라고요. 식사 대용으로 먹으려고 간 거거든요. 그랬는데 반쯤 남은 것 같습니다. 제가 먹어야 되는 양의 3분의 1도 못 먹었습니다. 단 거는 정말 달고 홍차는 그냥 홍차 맛이었어요. 영국식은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홍차를 마십니다. 계속 따라서 마시다가 우유를 부어요. 여기에다가 그냥 따뜻한 우유도 아니에요. 미직지근한 우유를 놔줍니다.
음,
그걸 타서 먹는데 달지 않죠, 당연히. 설탕이 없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얘네랑 먹으라고 그렇게 주나 봐요. <laughs> 절대로 밀크티만 마셔가지고는 저 같은 사람은 정말 도대체 이걸 먹으러 왜 여기로 나 비싼 거를 그러면서 먹을 정도였어요. 우유가 약간 고소한 맛이 나는 그런 우유였던 것 같기는 한데 밀크티가 여러 나라에서 먹잖아요. 근데 영국식 밀크티는 제 타입은 확실히 아니더라고요. 제 타입은 일본식 <laughs> 밀크티가, 일본은 물을 정말 극소량만 넣고요. 거의 다 우유를 채워서 만드는데, 그러니까 진하고 또 거기에 설탕을 제 양껏 넣을 수 있으니까 달콤하고 되게 맛있습니다. 제가 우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동남아식도 간편하게 만들지만 되게 좋아합니다.
동남아식이요?
예, 동남아식은 티를 진하게 우려서 잔에다가 담은 다음에 연유를 부어서 먹어요. 연유가 <laughs> 맛있잖아요. <laughs> 연유 맛에 먹는 거죠.
그렇죠.
저희는 사실 홍차를 오늘 소개를 해드렸지만 떠드는 게 주 목적입니다. <laughs> 재밌게 떠드는 거. 처음에는 좀 저희가 낯가려서 약간 어색할 수 <laughs> 있는데 나중에는 안 그럴 것 같습니다. 한동안은 음료수 얘기할 것 같아요. 뭐 시원한 것도 그렇고 제가 딴 거는 잘 못 먹어도 이렇게 훌쩍훌쩍 마시는 건 좋아해요. 술은 못 먹습니다. 1년에 한 번도 안 마십니다. 아, 물론 달짝지근한 와인이 있다 그러면 한 모금 정도는 마시고요. 맛있는 전집에 가면 막걸리 한 잔 정도는 마시는데 소주, 맥주 이런 거 맛없어서 안 먹고 먹어도 취하지도 별로 않아요.
안 취해요?
네. <laughs> 그게 유전인가 봐요.
아,
엄마도 술 고래셨고 아빠도 그랬고 그래서 저는 별로 취하는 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옛날에 회사 다닐 때 그때 맥주를 한 300cc 잔에다가 한 16잔 정도 먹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가 내 인생에서 제일 많이 먹었어요. 근데 바닥이 좀 흔들리는 것 같이 느껴지긴 했는데 저는 취하면 막 웃거든요. 실실 웃는데 <laughs> 그리고 집에 잘 갔습니다. 술은 잘 안 마시지만 음료수는 또 좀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음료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라도 많대요.
네, 저는 뭐 이런 홍차 종류는 아니지만 음료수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한동안은 음료 위주로 갈 것 같은데요.
걔네는 어차피 들러리예요. <laughs> 근데 우리가 맛있다고 느끼는 거니까 그냥 소개 한번 해보고 아시는 분들은 같이 공감해 주시고 만약에 맛있었나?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사서 드셔보시고 그래도 저희한테 돈은 안 나옵니다. 그렇지만 구독자 수가 몇 명 되면 우리 선물 같은 거 한번 할까요?
그럴까요? 우선 소소하게 100명?
아, 100명. 100명이 소소한가요?
소소한 거 아닌가요?
그래요. 그러면 100명. 그럼 100명이 넘으면 댓글 이벤트.
신박한 댓글 이벤트 어때요?
뭘 줄까요? 제가 만든 거 줘도 되나? <laughs> 여러분이 안 좋아하실지도 모르는데.
여러분이 제목처럼 하찮은 <laughs> 그렇죠.
하찮다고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옛날에 비즈를 조금 했는데 요번에 마스크줄을 몇 개 만들었거든요. 재료비가 거의 3만 원이 들어간 마스크줄입니다. <laughs> 그거 하나 걸고 할까요?
아, 그럴까요?
100명 되면? 100명이 돼서 저희가 아이고 저희 100명 됐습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이러면은 댓글 단 분 중에서 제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 두 분께.
그럴까요?
네.
제 마음을 움직이신 한 분, 그다음에 언니 마음을 움직이게 하신 한 분, 두 분
그렇게 해서 재료비 3만 원에 달하는 마스크줄을 드리도록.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laughs> 그게 다예요?
오늘은 이만. 이만이 좋겠어요.
아, 오늘은 이만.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봬요.